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연은 저희 이제 내방해 주시는 저희 고객님들 중에 사연 중에 여러분들 많이 커플 타로라고 좀 많이 해보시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타로 카드는 연애운이 가장 인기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저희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 중에 이런 사연을 함께 공유하고 또 그 두 분의 좀 더 발전된 사랑과 응원하는 차원에서 오늘은 서로에 대한 연인들의 마음을 알아보고 이 둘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것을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주하고 명리하고 타로를 같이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공부를 해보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지금 제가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은 타로를 배우는 학생들이 더 많이 있다 보니 학생들이 좀 이렇게 성화를 하더라고요. 선생님, 재미는 있는데 명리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제가 이 채널을 만든 것도 저희 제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라서 제가 웬만하면 타로 리딩에 더 중점을 둬서 실전 리딩을 좀 이렇게 공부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쪽으로 해야겠더라고요. 그렇게 아시고, 자, 오늘은 질문에 맞춰서 자, 우리 커플 어떤가요? 라는 질문으로 한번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카드의 스프레드가 여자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스프레드가 남자분이에요. 자, 한번 봅시다. 여자분의 마음을 보는데 이상하다. 요즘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여자분이 속상해하거나 또는 어쩌면 아무것도 의욕이 저하된다거나 뭔가가 마음이 좀 삐져 있다? 또는 나 됐어. 잘 모르겠어. 아, 진짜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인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는 와중에 이렇게 검 10개의 카드가 나왔는데, 그림의 카드가 나왔는데, 뭐지? 이 사람은 어쩌면 마음으로 생각했던 무언가, 그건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그냥 확인되지 않았던 어떤 무언가를 결과적으로는 현실로 확인해버렸다라는 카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 카드와 함께 비추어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이 둘의 관계에 있어서 어쩌면 관계에 또 다른 방해 요소가 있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상담을 드릴 때는 이러한 내용은 상담을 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일단 리딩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런데 왜 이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그러던 중에 상처받고 속상해 하던 중에 그래도 어떤 마음을 다잡으셨네요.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검 에이스를 본다면. 그런데 이분은 성향의 연애 패턴이나 또는 지금의 상황은 여사제로 표현이 됐어요. 이상하다. 그럼 여사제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뭘까? 뭔가 말하지 못하고 또는 어쩌면 쉽게 자신을 드러내거나 이런 거는 못하시는 분이다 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여사제 카드를 봤을 때 혹시 성향 자체가 여자분께서는 어떠한 내가 사랑을 해도 사랑한다는 말을 잘 못한다거나 또는 어떠한 만나고 싶다 또는 보고 싶다라는 그런 상황들도 애써 보고 싶지만 잘 표현을 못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표현을 못한다라기보다는 참는 거다. 이런 모습이 보이는 거거든요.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했더니 이제 관계성에서는 그분들의 이제 사연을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뭔가 남자분께서 예전에 어떠한 좀 많은 잘못을 하셨나 봐요. 근데 상대적으로 카드가 남자분의 보는 모습은 되게 마법사 카드가 나왔으니까, 아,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인기도 많고 재주도 많은 사람일 수도 있겠다. 어쩌면 말도 잘하고 주변의 친구들이든 대인관계든 뭐 이런 게 너무나 좋다 보니까 남자든 여자든 떠나서 인기가 많은 사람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반면에 그러는 와중에 어쩌면 둘의 관계에는 살짝 위기가 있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점 찍어두지는 않았습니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분이 왔는데 둘이 이런 마음 갖고 계셨나요? 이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상담을 통해서 이분들하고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 그분들의 속사정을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checking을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실제 사례자분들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하고 다 대화했던 내용들이니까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피드백을 주시고 한번 더 계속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는 와중인데 이 사람은 어쩌면 그런 잠깐은 이 여자분을 떠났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곧 이내 돌아오는 카드거든요, 이게.
그것도 무엇이다? 아, 정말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구나라는 걸 깨달았죠, 남자분이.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관계성을 유지해가고 싶은 거죠, 이분은. 그런데 한편으로는 여자분의 마음을 모르겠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건 맞는데 도대체 내 여자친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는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는 이분은 여자친구에 있어서 되게 매력을 있게 보고 또 이분은 어디 가나 다른 사람의 시선을 볼 때 세계 카드는 상대방으로부터 호감을 얻거나 매력적인 그런 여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들 눈이나 또는 그 이제 뭐 같은 또래의 이성 친구들은 그렇게 보이는 그런 카드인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 그래도 이 여자친구가 나에게는 정말 좋은 친구다. 나한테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내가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는 사람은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매력적인 여자라는 거를 내 스스로 깨달다 보니까 잠깐의 내가 흔들리거나 또는 떠났던 그 상황에 대해서 또는 잠깐 뭐 싸우기도 하고 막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렇게 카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꼭 헤어져서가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무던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꼭 이 카드는 어쩌면 어떠한 관계에 있어서 유지해가는 그런 모습을 본다면 어떻게 해서든 관계를 유지해는 가는데 한편으로는 그 관계성에는 갑을의 관계가 존재하거나 A, B의 관계를 두고 봤을 때 상하관계의 관계다라고 하면 거기 안에서는 불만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남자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재치가 다 다양하고 또는 말도 너무 잘하고 그러다 보니 여자분의 입장에서 잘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입장을 본다면 이 사람은 어쩌면 살짝은 여자분한테 신뢰를 잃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무엇이냐, 이 카드는 여자분 입장에서는요, 남자분을 지켜보는 모습인데 한편으로는요, 이것은 내 남자가 다른 사람과 뭔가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본 것도 되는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둘의 관계에서는 어떠한 말 못할 저한테 다 풀어놓지 못할 어떠한 아픔, 이 현실로 드러난 아픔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여자분한테는. 지금은 저에게 이제 다 모든 걸 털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데 여자분은 이렇죠. 한번 내가 마음을 열면, 여사제 카드라는 것은 쉽게 누군가를 사랑하지도 않은 그런 사람이고, 또 한편으로는 한번 내가 마음을 내었다면 그 마음이 너무나도 오래 가는, 그래서 정말 지고지순한 사랑을 하는 그런 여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저자의 의도는요, 이 카드를 만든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의 저자의 의도는 이 여사제는 자신이 맞는 어떠한 수행과 업무와 직무로 인하여 나는 여자이지만 여자임을 밝힐 수 없다. 또는 여성성을 드러낼 수 없다. 나는 내 마음을, 내 감정을 이렇게 나 발 아래 내려두어야만 한다라는 의미를 두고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저자의 의도의 책에는 보면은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여사제는 은밀한 교회를 지키는 수장이다라는 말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만큼 신의 거하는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로서 나는 이 엄청난 막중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다 보니 여자로서의 삶은, 나의 또 사랑은 나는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라는 의미로 본다면 이분의 마음 또한 마음이 가고 아파도, 사랑을 해도 또 마음이 많이 아파도 많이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요. 만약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말다툼을 했어요. 그렇다면 연락을 내가 직접 한다라기보다는 어쩌면 나는 그럴 수가 없어. 그래도 네가 연락하면 받을 의향은 있어. 이런 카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 모습에서 남자친구는 어떻게 해서든 이 관계 유지하려 하고 또 내 여자친구의 매력과 이 사람의 순수함 그런 거를 저는 봤다고 봐요. 또한 지금까지의 자기의 했던 상황이 너무 좀 미안할 수도 있거든요. 이 카드는 왠지 모르게 내가 더 잘해야겠다라는 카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모습에 있어서 이 세계 카드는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어떤 일을 해나가고 도전해가는 상황이라면 좋은 결과를 얻는 카드인데 그간의 기간 동안 만약에 미흡했다, 아니면 뭐 말로만 준비했다, 말로만 했다 한다라면 다시 세계는 21에서 0번으로 돌아가는 거나 같아요. 원점인 카드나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간의 어떠한 일들로 나의 뭐 조금 이런 거죠. 익살로 인한 또는 나의 어떠한 인기성으로 인해서 속상하게 만들었던 어떤 상황들을 나는 다 덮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고 싶어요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께서는 지금 엄청 노력을 하시는 모습이잖아요. 아, 요즘에 남자분께서 그래도 뭔가 과거에 어떠한 잘못이 있었는지까지는 제가 알 수는 없으나 상당히 노력하려고 하고 어떻게 해서든 뭐 또 무언가 누군가로부터 조언도 들어가려고 해요. 아, 누군가로부터 무슨 도움이라도 받아가지고 나는 너랑 어떻게 해서든 잘 지내고 싶고 잘 해나가고 싶어. 우리 관계를 잘 이어가고 싶어. 이런 카드라고 본다면 여자분 입장은 그래, 나도 힘들게 다시 결정한 거야. 근데 정말 마음 아픈 일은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어. 그런데 내가 마음을 다시 내어주고 내가 너를 버리지 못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도 못하고 또 싸웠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외면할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만약에 또 같은 어떠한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보는 모습을 내가 본다면 난 정말 너무도 아플 것 같아. 이런 카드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말들을 이제 상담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좀 풀어드리다 보니까 서로가 맞아요. 그렇다. 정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이렇게 늘 또 아플까봐 걱정이 되고 어쩌면 그래서 더 오픈하지 못하는 마음인 거일 수도 모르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데 여자분은 워낙에 이렇게 막 잘 말도 막 제잘제잘 이런 분도 아니세요. 되게 좀 이렇게 신중하시고 조용하시면서 그런데 안으로는 하나에서 열까지 엄청 걱정하고 고민하시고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의 진행 상황을 보면은 남자분께서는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 우리 둘의 관계에 앞으로 나아가는 그 상황에서는 어떠한 새로운 아이템이든 또는 둘만의 어떠한 뭐 운동 계획, 여행 계획 또는 같이 할 만한 어떠한 뭐 즐기는 거리들을 계획하면서 또는 뭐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모습도 되고요. 학생들이시라면 또는 직장인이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이 여인과 함께 할 수 있는 무엇이 일이 또는 액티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계획하고 뭔가를 추진하고 싶어하는 그런 카드로 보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자신의 어떠한 뭐 이제 끼라고 봐야겠죠. 끼로 인해서 내가 이러한 아픔을 주었으니 이 여인에게 다시는 내가 절대 그러지 말아야겠다라고 저는 조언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확실하게 하라. 정의 카드는 어쩌면 공과사를 확실히 구분하여 내가 결정을 한다면 그 결단을 실행하는 것이니 당신의 마음이 정말 올바로 선 상태라면 그것을 아주 결단력 있게 실행하세요 라고 말을 해야겠어요. 그리고 여자분은 이제 그러한 아픔들도 있었고 그래서 어쩌면 아 정말 포기하고 싶다. 정말 이 사람을 내려놔야겠다 했다가도 아프기는 한데 그럼에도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리는 자신의 모습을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게 나 이 사람이랑 그래도 정리하거나 이 사람을 안 보고 외면하지는 못하겠구나 이렇게 결심을 한 거라고도 볼 수 있죠. 물론 이분은요 지금은 그래요. 쉽게 이별하는 거 정말 사람을 놓는 거 되게 못하긴 해요. 하지만 자기가 한 번 결정을 내리면 아주 정말 칼날 같은 예리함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기 마음은 아프더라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마음을 상당히 안정을 잡으실 거라는 컵 9 카드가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는 이제 아, 그래, 어쨌든 지금 나한테 노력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을 보니까 그래도 마음은 좀 흡족하구나, 마음이 그래도 편안해졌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펜타클 9번의 카드로 봤을 때는 만약에 이제 이런 거죠. 내가 좀 더 당당하게 가야겠다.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또 한 번 그랬다가는 난 정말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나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마음을 먹은 걸 수도 있어요. 근데 평화로운 나의 일상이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본다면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 뭔가 새롭게 추진하는 어떠한 뭐 일이든 어떠한 액티브 관련한 여행이든 계획이든 간에 서로에게 어떤 좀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시간이 다가오는, 그로 인해서 남자분의 어떠한 뭐 결정과 행동과 확신은 확실하게 하라라는 정의 카드를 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남자분께서는 조금 고민을 하세요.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 미안했다라고도 하고, 그래서 두 번 다시는 그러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었다. 정말 노력을 할 거다. 정말 잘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아, 남자분이 정말 나쁜 사람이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은 좀 참아주시고, 아직 젊으시고 어리신 우리 예쁜 대학생들, 또 20대 분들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응원해 주시고, 그런 일들은 한 번씩은 다 겪다 보니 잘 예쁜 사랑 키워나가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영상 올려봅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실전 상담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